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 일 스타트업 창업자에게 필요한 여섯 가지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들이 있나요?
서울경제 보도인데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첫날부터 중국 바이오가 대형 계약을 터뜨렸어요.
JP모건 헬스케어요? 그게 뭔데요?
매년 일월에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예요. 글로벌 제약사랑 바이오텍이 다 모이거든요.
아, 바이오 업계 다보스 포럼 같은 거군요. 근데 중국이 얼마나 계약했길래요?
하루 만에 십조 원이에요.
십 조요? 하루 만에요?
네, 대표적인 게 애브비랑 레미젠 계약이에요. 팔조 원 규모 이중항체 기술 이전이거든요.
이중항체가 뭐예요?
두 가지 표적을 동시에 공격하는 항체예요. 암 치료에서 효과가 좋아서 요즘 글로벌 빅파마들이 엄청 찾고 있어요.
그래서 팔 조나 준 거군요. 다른 계약도 있어요?
노바티스랑 사이뉴로가 이조 오천억 원 계약했어요. 비비비 셔틀 기술인데요. 뇌혈관 장벽을 통과하는 약물 전달 기술이에요.
뇌질환 치료제 개발의 핵심이겠네요.
맞아요. 알츠하이머나 파킨슨 치료제 개발할 때 가장 어려운 게 약물이 뇌까지 못 들어가는 건데 이걸 해결하는 기술이에요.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봐야 해요?
중국이 가격 경쟁력만 있는 게 아니라 기술력도 올라왔다는 신호예요. 차별화된 플랫폼 기술이 있어야 경쟁할 수 있다는 거죠.
다음 소식은 뭐예요?
AI 생태계 판도가 바뀔 수 있는 소식이에요. 애플이 시리에 구글 제미나이를 탑재하기로 했거든요.
어? 애플이 구글이랑 손잡았다고요? 경쟁사 아니에요?
네, 그래서 더 충격적인 거예요. 애플이 자체 AI 개발을 사실상 포기하고 구글 기술을 쓰겠다는 거거든요.
계약 규모는 얼마나 돼요?
연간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오천억 원 규모로 추정돼요.
와, 그 정도면 엄청난 거네요. 이 소식에 알파벳 시가총액이 사조 달러를 돌파했어요. 역대 네 번째로 사조 달러 넘긴 기업이에요. 스타트업한테는 무슨 의미가 있어요?
AI 인프라 싸움은 이미 빅테크가 장악했다는 거예요. 스타트업은 버티컬 특화나 응용 서비스 쪽으로 가야 한다는 시그널이죠.
다음은요?
서울경제 단독 보도인데요. 당근이 동네 마트까지 품었어요.
당근이요? 중고거래 앱 아니에요?
이제 중고 거래만 하는 게 아니에요. 서울이랑 경기 일부 지역에서 마트 특가 상품 픽업 서비스를 테스트 중이거든요.
어떤 방식이에요?
동네 마트가 특가 상품을 올리면 근처 사용자한테 알림이 가요. GPS 기반이라 진짜 가까운 사람한테만 보여주는 거예요.
마트 입장에서는 좋겠네요. 재고 처리도 되고.
맞아요. 당근 월 이용자가 이천백육십만 명이거든요. 동네 상권이랑 연결하면 시너지가 크죠.
당근 실적은 어때요?
삼, 사분기 누적 매출 천구백오십삼억 원, 영업이익 오백칠십억 원이에요.
흑자 전환한 거예요?
네, 작년부터 흑자예요. 로컬 커머스로 확장하면서 수익 모델이 다양해진 거죠.
국내 기업들 분위기는 어때요?
솔직히 좀 무거워요. 한국 기업 칠십구 퍼센트가 올해 경영 목표를 버티기로 잡았거든요.
칠십구 퍼센트요? 거의 대부분이네요.
제조기업 이천이백팔 개사 조사 결과예요. 확장하겠다는 기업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가장 큰 리스크가 뭐래요?
사십칠 퍼센트가 고환율이랑 환율 변동성을 꼽았어요. 달러당 천사백오십 원대가 부담인 거죠.
그래도 확장하는 업종이 있긴 하죠.
반도체, 바이오, 화장품은 확장 기조예요. 반면에 섬유랑 철강은 축소 기조고요.
스타트업은 어느 쪽으로 봐야 할까요?
대기업이 움츠릴 때 오히려 기회일 수 있어요. 다만 현금 관리는 철저히 해야겠죠.
다음은요?
펫 푸드 소식이에요. 우리화가 마곡에 펫 푸드 연구소를 열었거든요.
우리화요? 어떤 회사예요?
K-푸드 수출하던 회사인데 K-펫푸드로 사업을 확장한 거예요. 알앤디부터 품질 검증까지 원스톱으로 하는 연구소예요.
펫 푸드 시장이 그렇게 커요?
글로벌 시장이 천이백구십억 달러예요. 국내 반려동물 양육 인구만 천오백만 명이고요.
천오백만이면 인구 삼분의 일 가까이네요.
우리화가 연간 일, 이만 이천 톤 생산 가능하고 아시아 일곱 개국에 이미 수출 중이에요.
K-푸드 다음이 K-펫푸드라는 거군요.
네, K-푸드 스타트업들도 주목할 만한 시장이에요.
마지막은요?
마지막은 의료 로봇 소식이에요. 로엔 서지컬이 에이아이 수술 로봇 자메닉스를 인도네시아에 첫 수출했거든요.
어떤 로봇이에요?
신장 결석 수술 전용 로봇이에요. 에이아이가 결석 위치를 분석해서 정밀하게 제거하는 방식이에요.
왜 인도네시아예요?
인구가 이억 팔천육백만 명인데 연 오 퍼센트대 경제 성장률이거든요. 의료 인프라 수요가 폭증하고 있어요.
계약 조건은요?
만다야 로열 병원이랑 판매 계약 체결했고요. 현지 교육훈련센터로 지정돼서 의료진 교육까지 맡아요.
단순 수출이 아니라 현지화 전략이네요.
맞아요. 의료기기 스타트업들이 동남아 진출할 때 참고할 만한 모델이에요.
오늘 소식 정리하면요?
중국 바이오 십조 원 빅딜, 구글 애플 에이아이 동맹, 당근 로컬 커머스 확장, 그리고 펫 푸드랑 의료 로봇 수출까지 글로벌 시장 변화에 맞춰 스타트업도 전략을 점검할 때예요.
좋은 인사이트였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 스타트업 날리지였습니다.
경제용이었습니다.